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심연장갑 30강 찍는 날이에요. 확정 강화. 아니, 재수가 이렇게 없을까? 10% 확률인데 18번을, 19번을 시도했는데 지금 17번째 시도했거든요. 안 됐어. 확정 강화 기념 영상. 딱 지금 딱 기다리고 있었죠. 좀 보기 좀 귀찮아지니까 가로 모드 해제하고. 자, 일단은 퀘스트가 제가 이제 츠치카게가 됐잖아요. 츠치카게가 돼서 보상량이 굉장히 커졌죠. 로비도 많이 늘어났고, 1, 2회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자, 근데 내가 원하는 일반 인장을 주네요. 오, 좋다. 근데 안 해. 포기. 자, 소환. 무료 뽑기. 무료 뽑기. 꽝. 특가 볼까요? 특가? 아, 바람신 좀 주냐? 이건 안 사지. 부캐라면 살지도 몰라, 이거를. 부캐라면. 근데 본캐는 살 필요 없어요. 재료가 썩어 넘쳐서. 자, 일단 선착장으로 이동을 해서 일단, 보스 티켓을 사겠습니다. 보스 티켓을 flex, flex, flex. 한 장이 우편함에 있나? 한 장이 우편함에 있네요. 마을 가서, 니나? 얘네들, 얘네 좀 안 움직이게 하면 안 되나? 래핑할 때는 막 끊기잖아요. 그래서 막 빡쳐요. 막 오락가락 하면서 막 좀 반응이 늦으니까. 이것도 가끔 좋은 걸 주더라고요. 여기 이것도 가끔 좋은 걸 주더라고. 안 주네.
자, 이제 확정 강화로 갑시다. 지금 고급 진주가 없으니까 고급 진주를 보스를 잡아서, 어차피 이거 보스 치고 따야 돼서 어쨌든 간 잡긴 잡아야 돼요. 아, 일로와. 장비를 고급 진주 3개 줬죠. 그리고 살아 숨쉬는 동굴. 와, 어제 부키로 잡았는데 얘 한 4분 30초 걸렸어요, 잡는데. 와, 씨. 일로와, 빨리. 어디 있냐? 이 짱 박혀있어, 얘는. 아, 나 지금 펫이 빠져있구나. <clears throat> 어? 용비를 손앞 획득하기? 뭐야? 개꿀. 얘 잡을 때는, 아, 그냥 가자. 모르겠다. 아니다. 얘 잡을 때는 단풍을 좀 갖고 가, 단풍을 좀 챙겨서 갈게, 단풍. 단풍. 뭐 얘는 좀 세더라고, 얘가. 단풍으로 좀 딜을 좀 하고. 얘는 좀 세요. 제가 항마력이 안 되는 것도, 얘가 항마력이래. 적응력이 좀 딸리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얘가 좀 데미지가 세더라고. 장판 잘 봐야 되고. 아니 몰라, 그냥 무조건 써라. 저 회오리는 뭘까요? 가까이 가면 아프겠죠? 이거 진짜 피 진짜 많다. 이렇게 때려도 뭔지 모르겠는데 반 깎아네요. 잘못 놀라고 말가게 하면 개빡치죠. 아이, 참 많이 죽는다. 아, 뭐, 이 회오리 뭐야, 이거? 이동해, 이동해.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야, 빨리 빨리 극딜을 하도록 해, 얘들아. 됐어, 이제 죽었다 이제. 야, 부활권 몇 장 쓰는 거야? 왜 막 피도 차네. 모질라진 않겠지? 자, 일단 아이고, 나가는 게 아닌데. 일단 랭킹 떨어지니까 빨리 내 사냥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40만 이거밖에 못 모았어? 진짜 모으기 빡세네요. 위치가 여길 거예요, 여기. 이쯤. 그리고 얘 빼고. 자, 확정 강화할 수 있는 재료가 뭐였겠죠? 14개가 되겠죠? 자, 이거 실패해도 어차피 확정 강화합니다. 확정 강화, 뿅. 전투력이 많이 올랐겠죠? 얼마 올랐지? 영상 한번 돌려보세요. 얼마 올랐나? 한 60경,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어요. 한 100경 정도 오르지 않았는데, 100경은 안 올랐네요. 뭉치, 용비늘, 렙업. 아씨, 30강 찍기 되게 힘드네요. 이제, 지금 현재 장비도 얘도 1강만 하면 되거든요? 1강만 하면 되는데, 1강이 안, 와, 개빡치네, 진짜. 나 왜 이렇게 강화운이, 저 왜 이렇게 강화운이 없을까요? 어? 나 왜 이렇게 강화운이 없지? 나만 없는 거 아니겠지만. 수리하면 절대 안, 수리를 다 하면 절대 안 되고. 자, 한 번 더 할 수 있는데, 확정 강화가 아직도 9번이 남았네? 젠장. 근데 어차피 이거 해도 재료가 안 돼요, 재료가. 이거 서클릿 할 때, 청룡 만들 때, 진주가 없어요. 진주 모아야 돼. 그래서 무리하게 30강 찍을 필요도 없어. 근데 강화 안 되는 건 빡치긴 하죠.
이것도 신가견 해야 되는데, 어우, 갈 엄두가 안 나요. 지금 이것도 이거 강화하느라고. 이거 강화 끝나면 갈 수 있겠죠? 이제 이치모쿠렌 이렇게 바람신 돌 필요가 없어지니까. 지금 전투력 풀로 땡기면 얼마일까? 한번 해볼까요? 장비만? 1573경이니까 한 70경 정도 오른 것 같아요. 70경? 생각보다는 좀 덜 올랐다. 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